부산, 울산, 경남 지역 발달장애인 가정의 오랜 염원이었던 행동발달증진센터가 부산 온종합병원에 문을 열었습니다. 온종합병원은 국내에서 민간 종합병원으로서는 처음으로 지난해 보건복지부로부터 발달장애인 거점병원으로 지정된 데 이어 이번 센터 개소로 명실상부 동남권 발달장애인의 건강지킴이 역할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 오후 부산 부산진구에 위치한 온종합병원 십사 층에서 백경순 장애인 복지과장 등 복지부 관계자와 김동헌 병원장, 김상엽 센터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행동발달증진센터 개소식이 진행됐습니다.
우리 행동발달증진센터는 부산, 경남, 울산을 아우르는 영남권 지역에서의 발달장애인의 어떤 거점병원으로서 우리가 행동발달증진센터를 이번에 개소하게 됐습니다. 우리 행동발달증진센터에서 하는 일은 어, 행동발달장애, 즉 자폐성장애나 지적장애, 언어장애 이런 어떤 발달장애를 갖고 있는 아이들부터 성인까지 그런 발달장애인의 어려움을 의학적뿐만 아니고 여러 가지 어떤 치료적, 심리재활적 그를 포괄해서 치료해주는 어떤 센터의 역할을 지금 담당하고자 합니다.
이번에 문을 연 행동발달증진센터는 발달지연 아동이나 발달장애인의 체계적인 의료이용과 의료서비스에 대한 접근성을 높이고 행동문제 아동에 대한 전문적인 치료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복지부가 지정한 의료시설입니다. 센터에는 행동그룹 치료실, 도전적 행동치료실 등 전문적인 치료실이 구축돼 있고 기존 행동재활 조기중재, 개별중재 프로그램, 도전적 행동중재 프로그램, 부모교육, 보호자 심리지원과 진료, 학교와 기관 종사자 교육 등 전문 프로그램들이 다양하게 마련돼 있어 부울경 지역의 발달지연 아동과 발달장애인에 대한 포괄적인 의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됐습니다. 복지부 자료에 따르면 국내 지적 자폐성 장애인 등록자 수는 해마다 크게 늘고 있는 추세지만 이들이 체계적인 치료와 교육을 받을 수 있는 전문 행동발달증진센터는 전국 열 곳에 불과합니다. 특히 부울경에 거주하는 발달장애 아동은 무려 삼만 칠천여 명에 달하지만 치료받을 수 있는 행동발달증진센터는 경남 양산에 있는 양산 부산대병원이 유일합니다. 김상엽 센터장은 이번 센터 개소를 계기로 발달장애인을 위한 효율적이고 체계적인 의료 지원뿐 아니라 지역교육 네트워크 구축 등을 통해 발달장애인의 치료와 재활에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